지금 순간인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이틀날이니까 남은 부국제도 즐겁게 기억에 남는 그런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전소니 배우님.
저희가 이렇게 영화제에서 관객분들을 만나 뵙는 게 정말 예전보다 더 소중하고 감사하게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영화제를 찾아와서 수많은 영화들을 만나겠다고 오신 분들과 함께하면서 저희는 되게 든든하고 너무 따뜻한 마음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영화를 만들고 보면서 살고 싶은데 관객분들께도 수많은 영화들이 새로운 감정과 생각들을 불러일으켜주고 행복한 가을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부산국제영화제 동안 부산에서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시고 소울메이트도 보러 와주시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녁에 꼭 영화 보러 오셔서 가을밤의 정취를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마이크 저희 빼고 나서 사진 촬영하도록 할게요. 감독님과 배우님들 앞으로 중앙 앞으로 좀 나와주시고요. 저희 왼쪽 정면 오른쪽 보고 그 다음에 돌아서 관객분들과 같이 촬영할게요. 네, 먼저 왼쪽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정면 보겠습니다. 네, 포즈 하나로 일관성 있게 가시는군요. 네, 오른쪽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 뒤돌아서 관객분들과도 사진 같이 찍을게요. 네, 같이 나오니까 관객분들도 손 열심히 흔들어 주시면 더 예쁜 사진이 나올 것 같아요. 뒤에서 점프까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